애플이 내일 공개할 아이폰17 시리즈 가운데 프로 모델의 사양이 일부 유출됐습니다. IT 매체 9to5맥이 확보한 국내 통신사 문서에 따르면 아이폰17 프로에는 기존 5배 줌을 넘어선 8배 줌 카메라가 탑재됩니다. 이는 더 멀리 있는 피사체를 고화질로 촬영할 수 있어 애플 카메라 사양 변화 중 가장 주목되는 부분입니다. 또한 새로운 증기 챔버 냉각 시스템이 적용됩니다. 액체와 기체 상태의 변화를 이용해 열을 분산시키는 방식으로 일부 고급형 안드로이드 스마트폰에서 먼저 도입된 기술입니다. 이로써 아이폰17 프로는 고사양 3D 게임을 장시간 안정적으로 구동하거나 야외에서 영상과 최대 8K 영상 촬영을 지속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이번 문서가 실제 통신사 공식 자료인지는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구체적인 수치와 새로운 기능이 포함된 만큼 단순 루머 이상의 신빙성이 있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아이폰17 프로는 9일 애플 신제품 행사에서 베일을 벗습니다. 카메라와 발열이라는 오랜 약점을 개선할 수 있을지 전 세계 소비자들의 눈길이 쏠리고 있습니다.